우리 잘 부탁드려요 이랬대.
이쁘다 마치 너처럼.
나요? 나요? 지금 십이 퍼센트.
쉬는 시간에 애들이 막 우르르 몰려가지고 내 핸드폰을 보면서 친구 목록을 이렇게 넘겨가면서 야 이쁜 사람 찾아보자 이랬었어. 그래서 내가 우리 아빠랑도 페이스북 친구였단 말이야. 근데 내 친구가 막 웃으면서 야 이 새끼 뭐냐 뭐 이런 거야. 우리, 우리 아빠인데? 이러니까 갑자기 주변 다 갑분싸.
이렇게 여자애들 이렇게 사진 찍는 이걸 이렇게 입 가린 다음에 여기 엠지 써야 되는 거 알아요?
아,
그리고 고양이
아 완전.
얼굴 이렇게 해서 고양이 이렇게 그리고
만우절 고백.
아 맞아 맞아 맞아.
그쵸?
어.
솔직히 이건 다 해봤어. 왜냐면은 아, 나 너 좋아해 이랬는데 차이면 야, 오늘 만우절이야.
만우절 때 고백하는 게 백 퍼센트 장난은 아닌 것 같아.
아, 그럼 절대 아니지. 호감 있는 애한테만 이렇게 이렇게 날리는 거지. 그랬다가 걔가 잡으면 사귀는 거고.
그럼 매년 만우절 때마다 그건 아니고.
아니죠. 아니죠. 받을 때도 있고.
어?
<laughs>
그 고층 빌딩 위에 다리 떠 있는 게 너무 이뻐서 찍었어요.
어떻게 그냥 다, 닮아?
달 사진을.
잘
그리고 이제 글귀가 중요하죠. 이쁘다 마치 너처럼. 그리고 그 뒤에 점 두 개가 포인트. <laughs>
일단 스타일이 일단 초록색 머리 탈색을 한 다음에 초록색 머리에 꽃무늬 저지 막 이런 거 알죠?
다 입고 다녔지.
어. 그런 스타일이었어 일 학년 때.
진짜 극혐, 극혐.
어. 약간 호감 있던 친구한테 밤에 열두 시? 이름이 홍이야, 홍이. 그래서 뭐 정도면 내 여자친구로 <laughs> 괜찮지라는 말을 했대. 어. 남자친구가 생겼어. 음. 남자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 걸 본 거야. 핸드폰에 대고 우리 잘 부탁드려요 이랬대. 나는 기억이 안 나.
그게 삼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올려. 모든 사람들이 다 있는 단톡 있잖아요. 공지방 같은 데다가 사월 이일 밤 열두 시 팔 분에 올렸어. 저 지영이랑 사귀어요. <laughs> 이렇게. 이십사 일 사귀고 헤어졌지. 이야, 그거 아직까지 올린다.
이야.
오랫동안 좋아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래도 보기보다 순정파거든 내가. <laughs> 뭐 이 정도면 내 여자친구로 괜찮지 표현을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었던 거야.
내 마음.
이분이 왕십리에 사시는데 어, 샘 스미스의 I'm not the only one You say 뭐 이런 노래 알지요? 그, 그거 반복 재생 해놓고 비 오는 날 어, 우산 딱 쓰고 이어폰 끼고 그 친구랑 같이 갔던 카페 뭐 음식 돌아다닌 거야.
약간 감성 충만해졌네.
돌아다니면서 쳐다보고 비 오는 날.
어, 그래도 전화 안 했으니까 다행이다.
음, 뭐 그 정도는 아니야.
감정에 복받쳐서 또 왜 다쳤어? 막 이러면서.
술 먹으면 그 얼굴이 빨개지니까 너 취했지? 이러면 아니 나 안 취했어 이러면서 나연 나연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계속 퍼센트만 알려주는 거야. 그래서 아니야 너 백이십 퍼센트 나연 나연 구십팔 퍼센트.
나연?
아 어떡해.
지금 몇 프로? 지금 몇 프로?
지금 나연 지금 십이 퍼센트.
제가 술을 마시러 갔는데 친구랑 그 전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랑 있더라고요. 술 들어가니까 열받더라고요.
어.
하소연을 누구한테 하지? 전 여자친구 아니라 전 여자친구 어머니.
그러니까 전 여자친구 어머니.
어, 어머니!
학교에서 별로 친하지 않은 분이 있어. 술에 취하니까 본심이 나온 거지. 그래서 댓글에다가 내가 잘생긴 땡땡님은 잘 지내세요?
어.
막 이런 식으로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.
그냥 단 게 아니라 막 오타 내면서 막 잘, 응, 이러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여전히 잘생기셨네요.
어.
내가 이렇게 올린 거야.
안 친한데?
어. 댓글 막 이렇게 이렇게 달 만큼 친한 사이는 아니에요. 내가 거기다 또 답글로 취한 와중에 아 저는 잘생긴 땡땡님 얼굴 보면서 잘 지내요. 진짜 다음 날에 핸드폰 부시고 싶더라.
맡겨놔. 어.
지영아, 앞으로는 술 마실 때 휴대폰은 놓고 나가자.
정신 차리고, 규태야. 안 괜찮아. 응. 응.
술 적당히는 못 먹을 것 같지만 적당히 먹자. 정신 차려, 이 새끼야.
<laughs>
나연, 나연. <laughs> 제발 가만히 있고 좀 닥쳐. <laughs> 진짜.
오, 갑자기.
나에게 그러니까 인사이드 아웃의 조이 그 역할을 했는데 음, 막 너무 신나.
네.
막 계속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면서 아 진짜 너무 신나잖아 <laughs> 이렇게. 아, 자, 아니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.